아, 안녕하세요, 당부님.
아, 네, 안녕하세요. 목소리 조금만 크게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아, 네, 지금 괜찮으실까요?
네, 말씀하세요.
아, 제가 고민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네, 물론이죠.
저는 27살 고졸 삼성전자 생산직으로 근무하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예.
현재로서는 회사 업무에 대해서 그리 즐겁지도 않고 지금 정도의 연차로 생각해 봤을 때 그 절대 임원까지 갈 정도의 위치와 깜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평소 뭐 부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본업만 하기에는 제가 생각하는 삶을 좀 실현할 수 없겠다는 생각에 부업에 좀 관심이 생겼는데 제가 가진 능력으로 그 어떻게 사람들에게 제 재능을 팔아서 돈을 벌 수 있을지에 대한 가늠이 잘 안 서요.
음, 음, 음.
제가 저한테 질문하기에 제가 좋아하는 거는 뭐 남에게 좀 조언이랑 참견을 좀 좋아하는 것 같, 그 저 같은 고졸 신입사원 친구들에게 업무 외적인 뭐 주식 자본주의 같은 부분에 대해서 알려주기도 하고 또 사람을 대하는 업무에는 좀 자신감이 있고 뭐 부당한 대우를 당하는 것에 대해서 컴플레인 거는 거에 대해서 또 거리낌이 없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좀 외향적인 편이고 말을 조리 있게 논리적으로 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당부님이 들으시기에 제가 어떤 부업을 도전해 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의견이 궁금해서 연락드리게 됐습니다.
저랑 비슷하네. 음, 혹시 투자 경력이 어떻게 돼요?
제가 21년도에 처음 첫 주택 부동산 투자를 했고 그 2주택 3, 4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주식은요?
주식도 한 20년도쯤에 했던 것 같습니다. 시작.
지금까지 누적 수익률이 어떻게 돼요? 매년 돈 벌었어요?
아닙니다. 처음에는 벌었고 22년도에 잃고 해서 지금 23년, 24년 번 거 하면은 거의 또이또이 한 것 같습니다. 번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또이또이.
네,
그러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본인은 고졸인데 저 보셨죠?
네네, 네네,
저 보시면 알 거 아니에요. 어떤 취급을 받는지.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4학년 2학기 때 사업을 했다라는 스토리까지 있어요.
네, 네,
그죠? 그럼에도 저는 대학을 지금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왠지 아시죠?
네네, 네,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게 진짜 심해요. 저도 어느 정도 부도 이뤘고 가정도 잘 준수하고 있고 아내도 참 좋은 사람 만났고 다 좋은데 이거에 대한 결핍이 있어요, 저도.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회사 일이 즐겁지 않다고 하셨는데 원래 일을 즐겁게 하는 사람은 정말 신의 계시를 받은 사람 빼고는 없을 거예요.
네,
저도 광고 사업을 하면서 전혀 즐겁지 않았거든요.
네,
왜냐하면 제가 꿈꿨던 광고 일이 아니었거든요.
예, 음,
근데 그럼에도 저는 한 10년 정도를 참고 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투자랑 자산 잘 굴려서 부를 이루고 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시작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삼성전자 이 일은 지금 3교대죠?
네, 거의 3교대입니다.
그러면은 원할 때 뭔가 낮에도 시간을 낼 수 있는 일이고 급여도 세요. 그죠?
네,
그러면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세요. 37살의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최고의 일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때요?
네,
되게 좋은 일인데. 소득이 안정적이라서 자기 개발하기도 좋고 뭔가 시간을 내기도 좋고, 그리고 삼성전자 출신이라고 하면 커리어가 되게 좋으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느낌으로 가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한 10년 정도 다니면서 투자를 병행을 하시고 블로그에 계속 기록을 해두세요.
네,
내가 투자했던 기억들, 인사이트들 이런 것들, 뭐 본인이 말을 잘하는 편이라고 하니까 그 AI 요새 그런 거 좋으니까 말로 해가지고 그걸 텍스트화 시켜서 그냥 남겨놓으면 되잖아요.
네.
블로그에 계속 남겨놓고, 그리고 주식 카페 같은 데에도 좀 공유하고 이러면서 계속 그런 식으로 좀 지내세요.
네,
10년 동안.
네네,
그러면서 계속 본인도 경험을 쌓고 잘하는 순간도 오고 그러겠죠. 그러는 와중에 플러스 그 사이버 대학교를 졸업을 학위를 따고, 그 다음에 이제 직장 생활 경력이 있으니까 그걸 포함해서 대학원을 좀 괜찮은 데를 진학해서 한 2년 다니고 10년이 되면 그게 다 완성이 되겠네.
네, 네, 예, 네, 예, 네,
그죠?
음,
그때 제가 하는 일이랑 비슷한 걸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제가 했던 루트가 그거잖아요.
음, 예,
네, 지금 너무 조급해요.
음, 네네네,
뭔가 조언을 하고 참견을 하기에는 아직 부족해요.
예,
저는 자산이 되게 많은 사람이고, 그리고 누적된 수익률이 되게 많고, 그 전에 뭐 광고회사 대표였다는 커리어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심지어 유튜브도 4년 동안 저 돈 안 벌었던 거 아시죠?
그쵸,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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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습니다.
예, 올해부터 제대로 돈이 벌리기 시작했는데 심지어 올해 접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본인을 검증받을 시간이 필요하고, 아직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네, 예,
학교 다니는 중이다. 원래 어떤 누군가의 삶의 전성기는 30대 후반에서 40대 온다고 하잖아요.
그다음에, 네,
근데 아직은 어려요. <laughs> 그걸 하기에는 좀 어려요. 아니면 두 번째 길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그 김짬부라는 분이 있어요.
네네, 예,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특징이 본인이 전문가가 아니라 그냥 배워가는 재테크하는 청년, 약간 이런 포지션으로 나아갔죠.
네, 컨텐츠가 대부분,
예, 그런 느낌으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유튜브로 뭔가 저는 이렇게 돈을 아끼고, 이렇게 뭔가 하고,
주식 투자는 삼성전자 생산직, 뭐 이런 느낌.
아, 네.
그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고민을 해보고 알려주신 조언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어쨌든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응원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당부님.
네, 들어가세요.